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제가 돼지 족발을 좀 사왔어요. 그 정육점이 아주 깔끔하게 하는 집이 있어. 예, 그 집은 아주 얼리기 전에 면도칼로 싹 털 같은 거 제거하는 집이거든요. 예, 요거 산에서 내려오는 물, 맑은 물을 받고 있습니다. 예, 요 정도면 됐어요. 요것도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요거를 솥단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솥에다가 넣습니다. 예, 요거를 이제 솥단지를 화덕에다가 걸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덕에다가 걸어 넣었어요. 걸어 놨어요. 물량이 좀 많아서 물은 조금 뺐습니다. 사람이 먹는 것 같으면은 물에다 담궈 놓고 핏기를 싹 뺀 다음에 그 핏물을 버리고 다시 끓여서 또 뭐 부유물 같은 거 뜨고 그러면은 그거 다시 버리고 다시 한번 또 세 번째 딱 끓이면서 양념해서, 양념? 그러네 참. 뭐 한약재 같은 거 넣고 이렇게 해서 족발을 끓이면 되는데, 동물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피 끼고 뭐고 그냥 끓여서 먹이면 됩니다. 예. 자, 불을 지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을 붙였습니다. 과정은 착착 바뀌니까 쉬운 것 같죠? <laughs> 그러나 준비하려면은 <laughs> 이것저것 다 갖춰놔야 됩니다. <laughs> 요 장작은 <clears throat> 산 거예요, 산 거. 예, 산에 마른 나무 가져오려면은 저 위에 올라가야 돼. 그래서 뭐 요거 한번 끓이겠다고 높은 산까지 올라가서 가져오긴 뭐하고 그래서, 예, 요거로 사왔습니다. 사다 놓은 거예요, 전에. 예, 잘 타고 있습니다. 펄펄 끓을 때 솥뚜껑을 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 가스레인지에다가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이왕이면은 어차피 이거 뭐 백숙 끓여 먹던 솥단지니까 이럴 때 써먹어야지 뭐. 또 여러분들도 또 보기가 더 좋잖아요, 이런 게. <laughs> 팔팔 끓여 갖고 좀 한참 익혀서 노을이 저 잘 나오라고 먹이고 순돌이하고 탄웅이도 좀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물 끓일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타고 있습니다.
예, 은근히 이 나무가 화력이 좋습니다. 예, 이거 양은솥이니까 금방 열전도가 전달이 돼서 금세 끓을 겁니다. 예, 제가 어릴 때부터 그 시골 촌놈 출신이라 이 불은 잘 뗍니다. 예. 그때 우리 집이 옛날에 그 소 키울 때 그 소주 끓이려면은 이 군불을 떼야 되거든요. 겨울에 또 <clears throat> 구들장에 군불 떼갖고 또 구들장도 데펴야 되고 소죽도 끓여야 되고, 예, 그러려면은 이 불을 잘 피워야겠죠. 잘 타고 있습니다. 잘 타게끔 나무 배열을 잘 안에다가 해놔야 되겠죠. 배열을 잘 해놔야지. 그래 잘 타지. 아이고, 금방 끓겠다. 예, 불 피운 지 5분 만에 바로 끓고 있습니다. 김 납니다. 예, 팔팔 끓고 있습니다. 예, 요 물이 얼추 졸을 때까지 끓이면은 푹 고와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뼈까지 다 깨물어 먹는 거야. 고긴 고기대로 먹고. 예, 여기 뭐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그냥 산에서 내려오는 물에다가 집어넣고 그대로 끓인 거야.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잘 탄다. 금방 끓어요. 야, 산속에서 청승맞게 혼자 저기 뭐 하는 짓인가 이럴 수도 있는데요. 좋습니다. 바람도 살살 불고 잣나무 밑에서, 예, 좋습니다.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아우, 나무 타는 냄새도 솔솔 나고.
예, 나무가 얼추 타갖고 몇 개 더 집어넣었습니다. 요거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오래 타거든요. 참나무라 잘 타지 뭐. 굵직굵직한 거 넣어놨습니다. 처음에 태울 때는 조금 잘게 쪼개갖고 먼저 불을 피우고 그리고 굵은 걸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잘 탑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네. 네, 지금 현재 한 30분 정도 끓였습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물도 좀 졸었고 좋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한 15분 정도 더 끓이고, 뜸 들여놓고 녀석들 요걸 식혀갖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45, 6분 정도 끓였는데 이제 불도 거의 타고 숯불만 남았습니다. 요 열기에도, 이 열기에도 계속 끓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개봉해서 얼마 정도 익었나? 아, 국물도, 야, 이거 뭐 소저것도 아니지만은, 예, 이 정도면 뭐 이놈들이 잘 먹을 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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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아, 예. 식혀서 이놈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이는 건 여기서 마치고 식으면 아이들 진짜 주기로 하겠습니다. 야, 보세요 여러분들. 타누 이놈 새끼고 사료했던 거 내가 국물 한번 버렸더니 싹 비었어. <laughs> 노리도 일단 국물만 버렸는데 싹 비었고, 예, 우리 뭐 순돌이는 얘기할 것도 없고, 이놈도 사료가 조금 남았었거든요. 버렸더니 싹 먹었네. 예, 자, 이제 족발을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솥단지를 제가 가져왔어요. 가져와갖고 순돌이, 타농이, 노리 거 밥그릇째로 아주 갖다 놓고 여기서 배식을 해갖고 한 놈 한 놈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쫄굴 쫄굴 해갖고요. 예, 아주 푹 우려놨습니다. 얼추 식었어요. 우리 이렇게 한 3개씩만 주면 될 것 같아. 실컷 먹지 뭐. 금방 털어 먹었는데. 이거는 배불러도 이놈들이 다 먹습니다. 예. 배불러도 다 먹어. 우리 노리는 좀 더 많이 주고 싶은데 이놈 새끼가 자꾸 설사를 해갖고. 그런데 이건 설사 안 해. 괜찮아. 끄떡없어. 예. 국물도 조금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환장하지 뭐. 눈 보세요, 눈. 눈 돌아? 이리 와봐. <laughs> 환장해. 빨리 달라고. 자, 한 놈 한 놈 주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예, 이제 이런 먹이는 방송도 노을이 자견 났으니까 그 녀석 자견들 젖 좀 잘 물리고 젖 잘 나오라고 내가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또 <laughs> 이놈들이 같이 이제 노리 덕이라고 봐야지, 어떻게 보면은. 이런 먹는 건데 이런 영상도 얼마 안 남았어요. 자견 분양 다 하고 그러면은 제 방송 보시는 분 얼마 안 돼. 까놓고 강아지 때문에 귀여워서 뭐 보는 거지 뭐 내가 좋고 내 방송이 좋아서 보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올릴 겁니다. 이틀에 한 번 올리든지 뭐 3일에 한 번 올리든지 그렇게 하려고 저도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강아지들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많이 보시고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는 탄웅이 녀석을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꼴도 많이 먹어라. 예, 요 탄웅 이놈 새끼 요 견사 왔는데, 아, 저 다 잡아 뜯어나갖고 나쁜 놈 새끼 요거. 다 잡아 뜯어놨잖아. 아파해. 다른 데는 안 건드렸어요, 일단은. 응. 들어가. 먹을라 이제. 이 새끼 닫아줘야 돼.
먹을라. 콧구녕 냄새 맡아보고 이거 먹고 죽나 안 죽나, 죽는 거나 안 죽나 맡아봐야지. 의심 많은 놈. 아, 나 저기 꼴보기 싫어 죽겠어 아주. 응? 남이 줄 때는 저렇게 의심하면 괜찮은데 이 주인이 줄 때는 무조건 처먹어야 되거든 바로. 그래 먹어 얼른. 뜸 들여다 먹으려고? 아이 알았어. 아이 얼른 먹어. 가 먹어. 이 주댕이가 두툼해가 확 잡을 수도 없어. <laughs> 이 주댕이. 노리 주댕이는 좁아갖고. 기다려, 너 줄게. 기다려. 예, 노리는 특별히 좀 더 많이 줬어요. 예. 많이 먹으라고. 근데 좀 우려되는 게 요놈이 물고 저는 어디 가는 스타일이야. 저거 물고 그 아기들이 있는데 글로 물고 들어갈까봐 그게 좀 신경 쓰여. 그래서 저기를 막아놓고 줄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또 그 모습 보면은 아, 그걸 왜 또 틀어막으니 또 이럴까봐 일단 두겠습니다. 어떻게 하나 보겠습니다. 먹어! 노라 먹어! 간섭하지 말고 또. 저 봐, 저 봐. 주댕이 봐. 저. 하여튼 먹는 거 있으면은 꼭 주변에 뭐가 없나 하고 내 거 뺏어 먹을 사람 없나 하고 경계를 하는 놈. 여 뻐거 니 거 뺏어 먹을 애 없어. 다 줬어 임마. 이제 먹는 거야? 깜둥이 얼른 먹어. 먹어. 저 새끼는 무관심해야 돼. 그래야지 먹어. 노라 괜찮아. 예, 오늘 영상이 좀 길 거예요. 왜냐면 제가 첫 과정부터 삶아서 녀석들 먹이는 과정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서 묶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영상이 길 수가 있어요. 영 또 주댕이 봐줘. 저 주댕이. 노주댕. 참, 아유. 야, 너 때문에 의식이 된대. 노라. 다른이도 줬어. 얼른 먹어 이제. 이리 와. 얼른 먹어. 괜찮아? 이리 와. 얼른 먹어. 먹어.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 저거 물고 들어갈까 봐. 요놈 뭘 맛있는 거 있으면 꼭 물고 어딜 가거든. 그래서 가만히 있네 오늘은.
아니, 거기 네 새끼뿐이 없어, 임마. 먹을라. 빨리 먹어. 저 지랄 봐, 저 지랄 봐, 저. 저 지랄 봐, 저 지랄 봐, 저. 이 동물이야, 동물. 예? 노을이하고 단웅이하고 지금 붙이는데 노을이 신랑이 하잖아. 사람 같으면은 이렇게 하겠어요? 신랑은 몰라. 새끼도 저 어릴 때나 새끼 지 새끼라고 알지. 한 저 4개월 길러 4개월 정도, 3개월 아니면 4개월 정도 강아지들이 크잖아요. 지 새끼도 몰라요. 걔들이 그렇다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사람처럼 마치 생각하고 자기 새끼 기억하고 자기 남편, 개 가지고 남편이라면 안 되지. 응? 자기 그 저지랄 봐, 저. 응? 모른다니까 걔는. 그 순간, 그거 한 달 이내 그 순간에는 기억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 잊어버린다고. 이야, 역시 먹돌이다, 먹돌이. 이야, 순돌이 하나 더 줘야 되겠다. 아니, 두 개 더 줘야 되겠다. 두 개. 너무 잘 먹어. 예, 족발 하나 더 사왔어요. 그거 끓여주지 뭐. 제가 좀 뭐야 그 한약재 넣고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아, 이놈 새끼들 줘야 되겠어. 아, 물론 여기도 좀 남았어야지. 몇 덩어리 남았는데. 야, 이 국물 봐, 국물. 응? 소 사골국도 아닌데 푹 끓였더니 우러나네. 뼈에서. 순돌이 조금 더 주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돌이 좀 큰 거로, 원래 조그만한 거 두 개 줄라 했는데 큰 거로 그냥 한 덩어리 줄 겁니다. 뭐 주고 나머지는 이제 노리를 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또 있으니까 또 삶으면 돼요. 삶아서 줄 겁니다. 원래는 그 노리가 젖이 잘 나와야지. 지금 현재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노리가. 근데 만약에 양이 좀 부족하면은 자견들이 성장하는데 좀 지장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걸 이제 끓여 주게 된 겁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이구, 저는 봐, 저. 야, 고기 놓고 먹어도 돼, 이놈아. 아이고. 꼴통 욕심이 많아. 먹는 데 최고야. 순돌이 팬도 계시고, 뭐, 단웅이 팬도 계시고, 다 있으니까 노리만 줄 수는 없어. 그러나 이제 노리를 중점적으로 좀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설사 안 할 겁니다. 상황을 봐보고 설사 기운이 있으면은 멈추고 사료를 다시 먹이고 그렇게 할 겁니다. 이건 아무것도 들어간 거 없어. 설사할 일이 없어. 그건 제가 알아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